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. 난 내 삶을 사랑합니다. 삶은 나를 사랑합니다. 삶은 언제나 내가 필요한 것을 들어줍니다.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언제나 충족됩니다. 내가 어느 곳으로 향하건 나는 늘 번영하고 풍요로워집니다. 부유함이 매일 놀라운 방법으로 나의 삶 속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나의 수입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. 삶이 나를 돌봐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난 정말 축복받은 인생을 가졌습니다. 내가 어디를 가든 난 그곳에서 사랑으로 환영받습니다. 오직 좋은 경험만이 내 앞에 있습니다. 지금 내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고맙게 생각하며 받아들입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나 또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나는 매일 모든 방법으로 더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내 몸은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. 우리는 함께 근사한 인생을 걸어왔습니다. 내 몸을 더 많이 사랑할수록 난 더욱 건강하다고 느낍니다. 오늘 나에게 좋은 경험들이 다가올 겁니다. 우리는 오늘 멋진 하루를 보낼 겁니다. 난 오늘을 사랑합니다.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. 난 내 삶을 사랑합니다. 삶은 나를 사랑합니다. 삶은 언제나 내가 필요한 것을 들어줍니다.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언제나 충족됩니다.
내가 어느 곳으로 향하건 나는 늘 번영하고 풍요로워집니다. 부유함이 매일 놀라운 방법으로 나의 삶 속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. 나의 수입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. 삶이 나를 돌봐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난 정말 축복받은 인생을 가졌습니다. 내가 어디를 가든 난 그곳에서 사랑으로 환영받습니다. 오직 좋은 경험만이 내 앞에 있습니다. 지금 내 인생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고맙게 생각하며 받아들입니다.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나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나 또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나는 매일 모든 방법으로 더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내 몸은 정말 좋은 친구입니다. 우리는 함께 근사한 인생을 걸어왔습니다. 내 몸을 더 많이 사랑할수록 난 더욱 건강하다고 느낍니다. 오늘 나에게 좋은 경험들이 다가올 겁니다. 우리는 오늘 멋진 하루를 보낼 겁니다. 난 오늘을 사랑합니다. 난 오늘을 사랑합니다.